클렌징 밀크 15년차가 알려주는 자극 없이 지워내는 법. 메이크업을 진하게 했을 때는 클렌징 밀크랑 이거를 같이 사용하시면 말끔하게 지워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랙헤드, 피지, 각질관리, 속건조 케어까지 한 번에 가능한 만능 세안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클렌징 하나만 잘 해주셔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런 다양한 피부 고민들을 해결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볼게요. 우선 좋은 클렌징의 조건은 크게 세 가지. 최소한의 자극으로 노폐물을 잘 제거하면서 피부의 유수분을 적절하게 남겨두는 건데요. 그래야 장벽은 보호하면서 불필요한 노폐물만 딱 제거가 가능하거든요. 이 세 조건을 완벽하게 만족시키는 클렌저가 바로 클렌징 밀크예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클렌징 밀크 15년 차인 제가 어떻게 세안하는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손을 깨끗이 씻은 다음에 물기를 닦아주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클렌징 밀크를 사용해 볼 건데요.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무하브의 호호바 니트 클렌징 밀크거든요. 이거는 제가 내돈내산으로 구입을 해서 벌써 이만큼을 비웠는데요. 이게 굉장히 순해서 피부에 자극이 없는데 또 미산성 세안제라 세정력이 좋아요. 실제로 주사 피부염으로 고민하시던 무하브 대표님이 직접 본인 피부 개선을 위해서 개발부터 출시까지 2년이나 걸려서 만드신 제품이고요. 그래서 클렌징 밀크 고인물인 제가 사용했을 때도 사용감이라든지 세정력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정말 데일리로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내용물을 500원 동전 크기만큼 넉넉하게 짜주세요. 그 다음 볼, 이마, 턱, T존을 각각 20번 정도 롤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피지가 쌓이기 쉬운 T존이나 턱은 더 꼼꼼하게 닦아내주세요. 특히 턱은 클렌저 잔여물이 남아서 트러블이 생기기 쉬운 부위거든요. 그래서 입을 앙 다물고 더 신경 써서 롤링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 물을 한 번 더 묻혀서 얼굴 전체를 가볍게 5번 정도 더 롤링을 해주시고 헹구시면 되는데요. 포인트는 세안 시간이 총 1분 30초가 넘으면 안 된다는 건데요. 1분 30초를 넘어가게 되면 기껏 제거한 노폐물이 다시 롤링하는 과정에서 피부에 엉겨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세안은 최대한 짧고 빠르게 끝내는 게 답입니다. 클렌징을 다 마친 다음에는 이런 순면 시트를 가지고 꾹꾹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아무래도 일반 수건은 세균 번식에 취약하다 보니까요. 트러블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난 정말 피부가 좋아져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순면 시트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세안을 다 마쳤는데요. 저는 피부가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세안 후에 이렇게 물기를 다 닦아낸 상태에서는 속당김이 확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이 무하브 클렌징 밀크는 워낙에 촉촉해서 당기거나 하지 않고 피부가 정말 편안해요. 실제로 이 제품에는 호호바 오일이 무려 13%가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 호호바 오일이 우리 피지랑 유사한 구조를 가진 성분이다 보니까요. 피지 분비가 왕성한 지성 혹은 여드름성 피부가 사용을 하시면요. 피지를 더 이상 분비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신호를 전달을 해서 피지 분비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효과가 있고요. 그래서 여드름이나 뭐 블랙헤드, 화이트 관리에도 진짜 도움이 돼요. 반대로 저처럼 유분감이라고는 정말 없는 건조하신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보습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어떤 피부 타입이시더라도 클렌징 밀크를 사용을 하시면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세안을 마친 다음에 이렇게 닦아내 보면 뭐 묻어나오는 게 없죠. 실제로 무하브 클렌징 밀크는 미세먼지, 각질, 메이크업, 선크림까지 제거된다는 임상을 거친 제품이라 밀크인데도 세정력이 정말 뛰어나요. 그래서 굳이 2차 세안하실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투세이프 인증을 받은 클렌저거든요. 이게 뭐냐면 원료부터 생산 공정까지 제품을 만드는 모든 과정을 하나하나 확인을 해서 엄격한 기준을 통과해야만 받을 수 있는 되게 까다로운 인증이에요. 그래서 투세이프 인증을 받은 만큼 임산부 분들이시라든지 태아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래, 클렌징 밀크가 저자극이고 순한 건 알겠다. 그런데 세정력이 약하니까 2차 세안이 필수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나는 평소에 자외선 차단제로만 마무리한다 하시는 분들은 클렌징 밀크 단독으로 세안이 가능합니다. 아니 그런데 자차는 피부 밀착력이 좋다는데 클렌징 밀크 하나로 지워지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클렌징 밀크 중에서 세정력이 좋은 걸 사용을 하시면 무기자차를 충분히 지울 수가 있거든요. 제가 딱 무기자차까지만 바르고 클렌징을 했을 때 잔여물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얼굴을 다 닦은 상태인데 패드에 보이는 잔여물이 전혀 없죠. 다음으로는 데일리 메이크업. 제가 여기서 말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은요, 내 주변 사람들이 하는 쿠션이나 틴트 정도의 일상적인 메이크업을 이야기하는데요. 이런 데일리 메이크업도 무기자차와 마찬가지로 클렌징 밀크 하나만 써서 세안이 가능합니다. 저도 쿠션이랑 블러셔 그리고 하이라이터까지 지금 한 상태인데요. 이렇게 한 다음에도 클렌징 밀크 하나만 사용을 하는데 딱히 나오는 잔여물이 없거든요. 다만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마스카라나 립처럼 포인트 메이크업은 따로 전용 리무버를 사용해 주신 다음에 클렌징 밀크를 써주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는 특수 분장. 제가 여기서 말하는 특수 분장은 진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보기 어려운 두꺼운 공연 메이크업 같은 거 있죠. 솔직히 이런 메이크업은 클렌징 밀크 하나로만 지우기는 어렵고요. 이렇게 두꺼운 메이크업을 지워주실 때는 1차적으로는 오일이나 젤로 지워주신 다음에 2차 세안제로 밀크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요약하자면 클렌징 밀크 하나만 단독으로 사용을 해서 지울 수 있는 메이크업의 범위는요. 유기자차, 무기자차를 포함한 자외선 차단제, 그리고 일상적인 데일리 메이크업이고요. 그 이상으로 메이크업이 진해지게 되면 2차 세안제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민감성 혹은 여드름성 피부가 밀크를 써도 되는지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요. 먼저 피부가 예민하고 민감하신 분들일수록 클렌징 밀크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왜 에스테틱이나 피부과에 가서도 클렌징 밀크를 주 클렌저로 사용을 하잖아요. 왜냐하면 그런 곳은 장소 특성상 워낙에 다양한 피부 문제를 가지신 분들이 방문을 하시고 또 시술이라든지 관리를 받으면 예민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가장 순하고 대중적인 세안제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 그게 밀크인 거고요. 그리고 여드름 중에서도 피부 속이 메말라서 생기거나 혹은 유수분 밸런스가 깨져서 나는 좁쌀 여드름 있죠. 그런 여드름을 케어하는데도 이 밀크가 굉장히 좋아요. 다만 여드름 중에서도 피지 분비가 왕성한 극지성이신 분들이라면요. 클렌징 밀크랑 오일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클렌징 밀크를 아침에 써도 되는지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가능합니다. 아침에 클렌저를 써야 되는 이유가 저녁에 자면서 쌓인 노폐물이랑 피지, 먼지 때문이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은 물 세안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것들이 제거가 잘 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물 세안을 할 때 그냥 단순히 물만 껴안는 게 아니라 롤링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노폐물은 제거가 돼요. 다만 피지 분비가 진짜 왕성하신 극지성 분들이시라면요. 아침에 다른 타입의 세안제를 사용하시는 것보다 순하게 이런 노폐물을 제거해줄 수 있는 밀크 타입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따로 외출을 하지 않고 보습제만 바른 날에도 밀크로 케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무하브 담당자분께서 제 구독자분들이 보다 합리적으로 구입하실 수 있도록 전용 링크를 만들어 주셨는데요. 참고로 이거는 뭐 마켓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수수료를 받고 이런 건 전혀 아니거든요. 다만 요즘같이 춥고 건조한 계절에 쓰기 좋은 클렌저라 갑자기 추워진 날씨로 인해서 피부 고민이 있으신 분들 클렌저부터 먼저 바꿔보세요. 그동안 제가 추천드린 제품이 잘 맞으셨다면 무하브 클렌징 밀크는 절대 실패 없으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클렌징 밀크 15년차인 제가 클렌징 밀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대표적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렸는데요. 피부 관리의 시작은 클렌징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정말 세안만 잘해주신다면 뭐 피지라든지 각질 그리고 여드름을 싹 잠재울 수가 있거든요. 특히 요즘에는 대기가 굉장히 건조하고 날이 춥기 때문에 속당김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때 세안제를 밀크로 바꿔주시면 피부 개선 효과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잘 썼지만 뭔가 내가 쓰는 제품이 2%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무하브 클렌징 밀크는 정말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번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전 다음번에 또 다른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